라디오 텐텐 기도입니다. 오늘 날마다 주께로 큐티 본문은 창세기 사 장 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사 장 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 제목은 죄의 역사와 하나님의 역사. 가인은 아우 아벨을 죽이는 큰 죄를 저질렀지만 자신이 져야 할 죄의 책임은 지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다른 이의 생명을 빼앗았으니 자신의 생명이 위협당하는 것도 각오해야 될 일인데 가인은 다른 이들이 자신을 죽이지 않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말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생명을 빼앗았으면서도 오히려 자신의 생명은 보호해달라는 가인의 요구는 우리의 입장에서 볼 때 받아들이기 어렵습니다. 잘못을 했으면 응당한 대가를 치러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러한 가인의 말을 들으십니다. 가인이 죽임당하지 않을 수 있도록 표를 주셔서 죽음을 면하게 하십니다. 죄를 저지른 데다가 죄의 책임도 지려고 하지 않는데도 하나님의 은혜의 그늘 안에 있게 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죄인들을 향해서도 은혜와 자비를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죄인들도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죄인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시기에 우리가 죄 가운데 살아가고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은혜로 천국 백성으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죄인들을 사랑하시고 죄인들도 하나님의 은혜의 그늘 안에 머물게 하여 주신다고 해서 하나님을 떠나서 죄악의 길을 향해 가는 것이 괜찮다는 뜻은 아닙니다. 그것은 가인과 가인의 후손들의 행보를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십육 절을 보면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나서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났다고 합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갈 곳이 어디겠습니까? 죄악된 세상밖에 없습니다. 그런데도 가인은 하나님 앞을 떠나서 죄악이 가득한 세상에 정착하여서 살아가기를 선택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떠나서 살아가는 가인과 가인의 후손의 역사는 아름답지가 않습니다. 많은 피와 비극이 넘쳐나는 죄의 역사가 되었습니다. 그 역사는 겉보기에는 화려했습니다. 성을 쌓았고 목축업과 음악을 비롯한 예술들과 또 구리와 철을 다루는 금속 문명 등을 이루었습니다. 눈부신 발전을 이룬 것입니다. 그러나 그 눈부신 한편으로는 자신에게 거슬린다고 사람을 죽이고 어린이까지도 무자비하게 살해하는, 자신을 위협하면 칠십칠 배로 갚겠다고 위협하는 그런 끔찍한 모습이 바로 이 죄악의 역사가 이루는 풍경이었습니다.
이렇게 죄악의 역사는 세상을 비극으로 죄악으로 물들였습니다. 훗날 노아의 때가 이르렀을 때에는 죄악으로 꽉 차다 못해 악이 넘쳐 흐르고 또 악이 당연한 세상이 되고 말았습니다. 홍수로 심판해야만 하는 그런 비극적인 모습이 되고 만 것입니다. 네, 죄악을 따라간다고 해도 하나님을 떠나간다고 해도 하나님의 은혜는 여전히 그들에게 함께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당장에 사라지진 않으니 괜찮은 것이 아닙니다. 죄악을 따라간 길은 끔찍한 비극들을 낳는 길이고 그 길의 끝은 멸망만이 기다리고 있는 길일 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세상 사는 동안 죄를 따라서 살아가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고 늘 하나님을 가까이 하며 그 하나님 안에 머물러 살아가야 합니다. 가인의 아우 아벨이 가인에게 죽임당한 이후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에게 또 다른 씨를 주셨습니다. 그 씨의 이름은 셋이었습니다. 셋을 통하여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하나님 안에 살아가는 계보가 계속해서 이어지게 하여 주셨습니다. 비록 이 계보는 가인의 계보처럼 화려한 문명을 이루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그 길은 하나님 안에 있는 길이기에 비록 화려하진 않아도 소망이 사라지지 않는 길이었습니다. 생명의 근원 되신 하나님 안에 거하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눈으로 볼 때는 가인의 계보가 더욱 화려하고 강해 보입니다. 셋의 계보는 그에 비해서 힘없고 초라해 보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화려한 가인의 계보에는 결국 멸망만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소망이 없는 것입니다. 소망이 없기에 그들이 그렇게 목축과 예술과 철기 문명 등을 발전시키며 스스로 소망을 만들어내려고 발버둥 쳤던 것이겠죠. 하지만 아무리 발버둥 친다고 해도 하나님을 떠난 죄악의 역사는 결국 멸망을 향해 갈 뿐입니다. 믿음의 길은 세상의 눈으로 볼 때 힘없고 초라해 보이는 길이지만 하나님의 역사의 시각으로 볼 때 이 길은 세상의 영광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가장 영광스러운 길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이 역사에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비록 세상 가운데 초라한 모습이라 하더라도 끝까지 하나님의 역사를 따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침내 하나님의 날에 죄악의 역사는 힘없이 멸망하겠지만 하나님을 따르며 하나님의 역사 안에 거한 모든 이들은 영광스러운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영원토록 살게 될 것입니다. 그날을 함께 바라봅시다. 세상의 화려함에 우리 마음을 뺏기지 아니하고 오직 주님만 바라봅시다. 죄악을 떠나 하나님을 가까이 하며 늘 하나님의 소망 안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첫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받은 말씀과 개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주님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죄악을 따라 살며 하나님을 떠나간다고 해도 하나님은 그에게서 은혜를 거두시지는 않으십니다. 그러나 끝까지 하나님을 떠나서 죄악 가운데 거하는 삶에는 소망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죄의 역사가 강하고 화려해 보인다 하더라도 그 끝에는 멸망만이 기다리고 있을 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안에 거해야 합니다. 하나님께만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화려함에 마음 빼앗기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역사 안에 거하도록 우리의 마음을 지켜야 할 것입니다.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죄악의 역사를 따라 살아가지 않고 오직 하나님 안에 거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이 크고 강하고 화려하다 하더라도 그곳에는 소망이 없으며 오직 하나님께만 소망이 있음을 기억하게 하시고 오직 주님께로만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은 약하여 세상의 화려함과 유혹에 쉽게 흔들리오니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셔서 오직 주님만 바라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멸망한 세상이 아닌 소망의 하나님만 바라보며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도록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각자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평안한 밤 되십시오.